예, 오늘은 주 안에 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잠시 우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기뻐합시다. 시작. 주님 안에서 기뻐합시다. 예, 기뻐합시다. 예. 혹시 오기 전에 부부싸움 했더라도 여러분 <laughs> 아, 오늘 하나님 앞에서 그런 무거운 마음들을 다 내려놓으시고 함께 좀 기뻐하시고 함께 즐거워하는 특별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 주 동안 하나님의 은혜와 성도님들의 기도 덕분에 한국 일정을 잘 마무리하고 왔습니다. 도우석 형제와 정은진 자매가 은혜 가운데에 결혼식을 잘 마치고 돌아왔고요. 이렇게 좋은 일들, 기쁜 일들이 있었는데 반면에 동전의 양면처럼 저희 어머님께서는 지금 병원에 입원 중에 계십니다. 이제 진주에 계시다가 이제 은진이 결혼한다고 어, 안양으로 이렇게 올라오셨는데 머리도 다 하시고 염색도 다 하시고 이제 결혼식 참석하시려고 했는데 폐렴기가 있고 또 감기가 드셨는데 그것이 좀, 어, 많이 어려워져서 결국은 참석하지 못하고 지금은 병원에, 어, 입원 중에 있습니다. 빈혈이 좀 심해서 빈혈 수치가 한 팔 점 팔 정도 되었고 폐렴기가 있어서 지금 그렇게 병원에 입원 중에 있어요. 저 호사다마라는 사자성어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좋은 일에는 탈도 많다는 뜻이겠죠. 좋은 일에는 마도 낀다. 그런 의미인데 우리의 삶이 그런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이 어떨 때는 굉장히 기쁘고 행복한데 동변의, 동전의 양면처럼 그 이면을 보게 되어지면 때로는 슬픔이 존재하고 문제가 가득 차 있는 우리의 현실을 만날 때가 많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 기쁨과 슬픔이 함께 공존하고 행복과 문제가 함께 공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네 인생이라는 것이죠. 뭐 저만 그렇겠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삶 가운데에 기쁜 일도 있지만 때로는 안 좋은 일들도 문제를 만날 때가 사실 많이 있다는 거죠. 저는 한국에 있을 때 우리 성도님들과 빌립보서 말씀으로 만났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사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먼저 빌립보 교회의 문제를 우리가 접하게 됩니다. 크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지만 두 가지 큰 문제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 빌립보 교회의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유대주의적 율법주의자들이 가만히 그 교회에 틈타서 복음으로 세워진 빌립보 교회를 뒤흔들어 놓기 시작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데, 여러분 믿으십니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우리는 그 어떤 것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복음으로 빌립보 교회를 세워놨는데 가만히 이제 유대주의적 율법주의자들이 틈을 타서 예수를 믿는 것과 더불어 율법을 지켜야 돼. 그렇게 복음을 흐트러 놨다는 것입니다. 다른 복음을 증거해서 적지 않게 교회가 흔들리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 이유가 있었습니다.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은 유오디오와, 어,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지금으로 말하면 아주 믿음이 좋고 또 교회에서 영향력이 있는 두 권사님이 교회에서 이제 다툼을 벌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분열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다툼과 분열, 이건 뭐 교회뿐만이 아니죠. 우리 공동체에서도 있을 수 있고 우리 가정에서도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빌립보 교회만 있었던 것도 아니죠. 고린도 교회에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파당을 지었죠. 나는 바울파다. 나는 게바파다. 그러니까 베드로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이래서 교회가 쫙쫙 찢어졌던 그런 상황들이 사실 고린도 교회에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분열이 되고 찢어졌어요. 뿐만 아니라 지금도 한국에 있는 교회도 그렇고 미국에 있는 교회도 그렇고 예배를 드리고 나면 상처받는 일들이 너무 정말 쉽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유오디아, 이 순두게, 이분들의 권력 다툼. 여러분, 유오디아라고 하는 그 이름은 참 이쁜 이름입니다. 좋은 여행, 순조로운 여행, 이런 이름의 뜻을 가졌어요. 순두게라고 하는 이름도 행운, 행복한 기회, 이런 아주 이쁜 이름인데 이분들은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서 이제, 어, 교회를 세울 때에 개척 멤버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의 주도적인 역할을 감당을 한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영향력 있는 두 분이 다툼을 일으키고 분열이 되니까 쫙 교회가 양쪽으로 갈라지는 이러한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거죠. 교회의 분열은 그리스도의 몸을 찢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정말 아프고 상처가 있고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문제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러한 고통과 절망과 아픔으로 인해서 상처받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강력하게 그들에게 권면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라.
아멘.
분열과 다툼으로 그리고 다른 복음으로 인해서 교회가 힘들어하는 상황 가운데에 사도 바울은 주 안에 서라고 오늘 권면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 문제가 생기고 가정과 직장에 문제가 생기고 공동체에 문제가 생겼을 때에 상황과 형편은 다 다르지만 해답은 동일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돌아가고 바라보고 회복해야 될 것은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서라. 바로 그것이 우리 인생의 문제의 해답인 것을 오늘 사도 바울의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의미겠죠. 꼭 교회의 문제뿐만이 아니죠. 가정의 문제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가정의 호주가 되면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직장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 직장의 사장님이 되시면은 그 문제를 극복할 수 있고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 안에 서라고 하는 이 놀라운 해답의 의미는 어떤 의미인가? 주 안에 서라. 그리스도 아래 거하라. 이런 뜻입니다. 적어도 성도들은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저 우리 성도님들은 주님 안에 거하셔야 됩니다. 주님 바깥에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비가 오고 눈이 올 때에 집 안에 있으면 비를 피할 수 있고 눈을 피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그 집 바깥에 있으면은 비가 올 때 비를 맞을 수밖에 없고 눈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동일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여러 가지 풍파가 있고 문제가 있어도 우리는 충분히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해답은 주 안에 서는 것, 바로 그것이 해답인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주 안에 서라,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이것은 넘어지지 말고 흔들리지 말아라, 이런 의미가 또 있단 말이에요. 예수 안에 우리가 든든히 서 있을 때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주 안에 서라, 이것은 실질적으로 군사적인 용어였습니다. 내가 선 땅에서 굳게 서서 그 땅을 지키라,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서 있는 그곳에서 우리가 이 땅을 지킬 사명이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지킬 수 있는가? 주 안에 우리가 서 있을 때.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깊이 못을 박고 그분께 뿌리를 내리고 있을 때에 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흔들리면 안 됩니다. 주님 안에 서 있을 때에 우리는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서 있어야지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죠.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유지가 되는 겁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안에 서 있을 때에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 바깥에 있는데 주님과 상관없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올바로 유지가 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우리의 마음의 영역 또한 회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할 수 없을 때 우리가 감사할 수 있잖아요. 기쁨이 없는데 기뻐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언제 그러냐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께 깊이 뿌리를 내리고 주 안에 거하여 있을 때에 남 모르게 우리는 기뻐할 수 없는 순간에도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가능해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은 분명히 얘기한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 가운데에 하나의 해답은 바로 주 안에 서라, 주 안에 거하라, 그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주 안에 서는 방법은 어떤 방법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유오디아에게 권면하고 순두부에게도 권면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아멘. 주 안에 서는 방법이 첫 번째 뭐냐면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 겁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부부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부부끼리도 사실은 마음이 안 맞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물론 여러분들은 맞겠지만 저를 보니까 그렇다는 거지 뭐. 네. 그래요. 우리 이정민 집사님, 한주희 집사님 어떻게 그 부부지만 이렇게 마음이 늘, 그쵸? 뭐 껄쩍지근한 건 아니시죠? 잘 맞죠, 늘? 항상 맞는 건 아니야, 그죠? 네, 저도 그래요, 여러분. 어떻게 항상, 어, 우리 눈이 좀 마주쳤는데 우리 정승진 성도님 부부 늘 뭐 이렇게, 그죠? 같은 마음으로 계획하고 같은 마음으로 부부 생활하고 가정에서 늘 행복하시죠? 어, 할렐루야. 야, 이 박수, 이거 박수. 이야, 대단합니다. 할렐루야. 네, 네. 그치요, 여러분. 이게 정상인데, 사실, 그죠? 근데 그렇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자, 빌립보 교회 상황을 한번 봅시다. 빌, 빌립보 교회는 유럽에서 최초로 세워진 교회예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세운 교회였는데 유오디아 권사님하고 순두게 권사님이 심각한 갈등을 통해서 분열이 난 그러한 상태에 있었다는 거죠. 교회도 갈등이 있을 수 있어요. 또 가정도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안에서 나 혼자도 여러분 갈등이 막 생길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느냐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갈등이라는 한자어를 아십니까? 이 갈, 갈이라고 하는 자는 칡나무 갈자예요. 그리고 등은 등나무 등자예요. 이 칡나무, 칡하고 여러분 이 등나무는 넝쿨식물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막 이렇게 넝쿨 타고 막 이렇게 그냥 올라가는 그런 식물이에요. 덩굴식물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특징이 있는데 이 칡나무는 왼쪽으로 휘감겨 올라간다고 합니다. 근데 등나무는 반대로 오른쪽으로 휘감겨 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두 식물을 이제 어 같이 있게 되면은 얽히고 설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매듭을 풀 수 없듯이 꼬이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칡과 등나무뿐만이 아니라 교회에도 우리 가정에도 이런 문제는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든다면 교회 안의 갈등, 왼쪽으로 휘감기는 것이 진리다라고 이분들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어떤 분들은 오른쪽으로 휘감기는 것이 진리다, 이렇게 맞서게 되니까 매듭이 풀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적지 않은 갈등이 해결이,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내가 맞는 것 같거든요. 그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아, 당신이 틀렸어. 내가 맞아. 그러니 여러분 계속해서 매듭은 풀리지 않고 꼬이게 되어 있는 거죠. 이것이 교회뿐만 아니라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의 공동체 안에서 내가 속해 있는 그런 공동체 안에서도 늘상 그렇게 일어나는 일이란 말이에요. 그런 상황 가운데에 해답을 주는데 뭐라고 지금 바울이 이야기합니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주 안에서입니다. ἐν Κυρίῳ, 헬라어로 ἐν Κυρίῳ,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 의지를 가지고는 서로 부부도 같은 마음을 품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러나 우리 성경은 말합니다. 주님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을 함께 품으십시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품게 되는 겁니다. 내 주장도 내려놓고 당신의 주장도 내려놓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함께 품을 때에 우리는 여러 가지 갈등 속에서 회복할 수 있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 안에 서는 첫 번째 방법이다 성경은 말합니다. 고린도 교회에도 적지 않은 갈등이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거기에 사도 바울이 해답을 주십니다. 고린도 교회는 이런 처방을 내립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입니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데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은 모두 같은 말을 하며 여러분 가운데 분열이 없도록 하며 같은 마음과 같은 생각으로 뭉치십시오. 아멘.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사도 바울이 파로 찢어져 있는, 당파가 지어져 찢어져 있는 그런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같은 말을 하십시오. 그리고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리고 같은 생각을 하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 각자의 생각이 다릅니다. 품은 뜻도 다릅니다. 하는 말도 다 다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뜻을 합하는 겁니다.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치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죠. 남편과 아내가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함께 품는다면 때로는 상처가 되고 아프지만 용납할 수 있고 또한 내 언어를 순화시킬 수도 있으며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가운데에 가정이 일치가 되고 화목하며 회복될 수 있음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임종희 성도님께서 사실은 일 년 만에 한국에 가셨다가 일이 있으셔서 잠시 어, 미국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이번 주 목요일 날 또 이렇게 한국을 이제 가게 되시는데 임종희 성도님 생각만 하면 저는 참 감사해요. 교회가 힘들고 어려웠을 때에 함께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함께 나누었던 지체였습니다.
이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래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지난주에도 같이 식사를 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저는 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쩌면 뭐 임종희 성도님은 한국에 계시고 저는 미국에 있기 때문에 뭐 안 볼 수도 있고 못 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우리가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오늘도 만나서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 때문에 같이 교제를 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는 거예요. 이런 관계가 우리에게 형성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인간적으로 우리 성도님들이 목사님이 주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함께 예배를 드리고 예수님 때문에 함께 교제하고 함께 사랑을 나누는 그런 공동체, 이것이 바로 주님이 바라시고 원하시는 공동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교회 공동체도 인간적인 방법으로 어떤 인간적인 교제를 위해서 우리가 모이게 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모인 공동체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 예수의 마음을 우리가 함께 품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함께 품을 때에 예수님이 가진 그 마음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면서 같은 마음을 품고 넉넉하게 이해하고 용납할 수 있는 거죠. 가정에서도 지금껏 잘해왔지만 앞으로도 가정에서도 부부뿐만 아니라 자녀들을 대할 때에도 여러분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함께 한 마음으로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주 안에 서라는 의미가 바로 뭐냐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이런 의미란 말이에요. 자, 우리 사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십시오. 다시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요즘에 어떻게 삶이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십니까? 어떠신 것 같아요? 우리 은호 요즘에 어떻게 삶이 좀 어떠니? 늘 기쁘고 행복하고 좀 기쁨이 넘치지? 할렐루야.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기쁘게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는 사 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 기쁨이라는 단어가 열일곱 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바울은 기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어, 빌립보서를 옥중서신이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깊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런데 빌립보 교회의 상황을 듣고 편지를 보내는데 거기에 본인 상황은 지금 깊은 감옥 속에 있는데 뭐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열일곱 번이나 기뻐하십시오. 주님 안에서 다시 말하니까 다시 말하니까 기뻐하십시오라고 본인의 상황과는 전혀 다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기억나십니까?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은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성에 들어가잖아요. 정하는 귀신 들린 여인을 치료해주고 결국 그 사건 때문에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힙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던 바울이지만 여러분, 감옥에 갇힐 뿐만 아니라 심하게 구타를 당하게 됩니다. 이리저리 얻어터진 가운데에 밤중에 하나님께 기쁨으로 찬송하고 기뻐했던 사건을 우리는 사도행전 십육 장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감옥문이 열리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활짝 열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도 로마 감옥 속에 갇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뻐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본인이 기뻐할 일이 무엇이 있겠느냐라는 거예요. 내게 기쁜 일이 없는데 우리가 기뻐하라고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것이 어디 쉽냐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여러분 기뻐하라고 본인의 상황과 형편하고 전혀 다르게 고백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무엇인가? 바로 엔 퀴리오. 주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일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 기뻐할 수 있었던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지금 바울이 내적으로 외적으로 환난 속에 있는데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이 더 압도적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던 거예요. 내 상황과 형편, 이 고난과 환난보다 바울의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압도적으로 크기 때문에 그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내 상황과 다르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한다면 우리 또한 기뻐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쁘게 사셔야 됩니다. 주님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주님 안에 있는데 우리는 기뻐할 수 있는 충분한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어떠한 상황과 환난과 핍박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는 압도적으로 크기 때문에 상상을 초월하여 상황을 초월하여 우리는 기뻐할 수 있음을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면, 그 여러분 그 하박국 선지자의 노래 아닙니까? 하박국 선지자는 남유다의 선지자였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하박국이 어떤 메시지를 주셨냐 하면, 어떤 예언의 말씀을 주셨냐 하면, 바벨론의 말발굽에 남유다가 짓밟혀서 망하게 될 것이다. 이런 예언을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기분이 좋았겠어요? 너무 쉽지 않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 선지자가 하박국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무화과나무에 과일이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을지라도 올리브나무에서 딸 것이 없고 밭에서 거두어 드릴 것이 없을지라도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십팔 절 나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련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 아멘. 어떻게 이런 고백이 나올 수 있냐고요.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감람나무 이 모든 것들은 생명과 지금 직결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쫄딱 굶어 죽게 생겼단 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나는 기뻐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뭐냐면 ἐν Κυρίῳ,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압도적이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음을 오늘 하박국 선지자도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따라하십시다. 주 안에 있으면 가능합니다.
주 안에 있으면 가능합니다.
주 안에 있으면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주 안에 있으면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아멘. 내 의지와 능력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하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 안에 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